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지난 25년간 노인 영양학과 식품안전학을 연구해온 영양의학 전문의 김진수입니다. 대학 병원에서 수많은 시니어 환자분들을 만나 뵈면서 견과류로 인한 건강 문제를 직접 목격하고 치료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 여러분께 중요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죠? 건강하다고 소문난 견과류를 매일 드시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속이 거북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경험 말입니다. 아니면 혈압약을 드시는 분이 견과류를 먹고 나서 혈압이 오히려 불안정해진 경우는 어떠세요? 실제로 제가 만난 72세 박철우 어르신께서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견과류 한 줌씩 드셨는데 3개월 후 혈액 검사에서 간 수치가 오르고 복부팽만이 심해져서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문제는 바로 브라질너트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다음과 같은 중요한 정보를 얻게 되실 겁니다. 첫째, 시니어분들이 절대 피해야 할 위험한 견과류 3가지. 둘째, 견과류를 드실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 수칙들. 셋째, 시니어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되는 권장 견과류와 그 과학적 근거들. 마지막으로 약물과 견과류의 상호작용에 대한 전문의의 조언까지 말입니다. 특히 고혈압약, 당뇨약, 혈액순환 개선제를 드시는 분들께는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일부 견과류는 이런 약물들과 심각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40년 넘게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전문가의 시각에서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견과류 섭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지 준비하시고 함께 시작해볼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니어분들이 주의해야 할 견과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 브라질너트, 셀레늄 과다 섭취의 위험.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견과류는 브라질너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브라질너트를 건강식품으로 알고 계시지만 시니어분들께는 매우 위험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너트 하나에는 무려 96마이크로그램의 셀레늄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성인 일일 권장량인 55마이크로그램의 약 1.7배에 해당하는 양입니다. 2019년 미국 국립보건원 NIH의 연구에 따르면 셀레늄을 하루 400마이크로그램 이상 섭취할 경우 셀레늄 중독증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신장 기능이 젊은 사람보다 30에서 40% 떨어져 있어서 셀레늄을 체외로 배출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셀레늄이 체내에 축적되면서 다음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먼저 머리카락이 부서지거나 빠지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손톱이 약해지고 갈라지기도 하죠. 더 심각한 경우에는 피로감, 소화불량, 그리고 간 손상까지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2008년 영국에서는 브라질너트를 매일 6개에서 8개씩 먹은 67세 남성이 셀레늄 중독으로 병원에 입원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3개월간 지속적으로 브라질너트를 섭취한 후 탈모, 손톱 변형, 그리고 심한 피로감을 호소했습니다. 따라서 브라질너트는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만 드시거나 아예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2. 마카다미아너트, 고칼로리와 소화 부담. 두 번째는 마카다미아너트입니다. 마카다미아너트는 견과류 중에서도 가장 칼로리가 높은 편에 속합니다. 28g당 무려 204칼로리에 달하죠. 이는 같은 양의 아몬드 162칼로리보다 25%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더 중요한 문제는 지방 함량입니다. 마카다미아너트는 75% 이상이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포화지방산이 12%나 됩니다. 시니어분들은 대사율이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고지방 식품을 소화하는 데 큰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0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소화기내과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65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포화지방 섭취량이 1칼로리의 10%를 넘을 때 소화불량과 복부팽만의 발생률이 2.3배 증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특히 담낭 질환이나 담석증이 있으신 분들은 마카다미아너트를 드신 후 심한 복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고지방 식품이 담낭 수축을 자극하기 때문입니다. 3. 캐슈너트, 알레르기 위험과 나트륨 함량. 세 번째로 주의해야 할 것은 캐슈너트입니다. 캐슈너트는 나무 견과류 중에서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빈도가 높은 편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면역체계의 변화로 인해 새로운 알레르기가 갑자기 발생할 수 있습니다. 2018년 대한알레르기학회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후에 새롭게 견과류 알레르기가 발생하는 비율이 20대보다 3배 이상 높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캐슈너트 알레르기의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안이 따갑거나 부어오르는 증상부터 시작해서 두드러기, 복통, 설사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호흡곤란이나 아나필락시스 쇼크까지도 일어날 수 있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또한 시중에 판매되는 캐슈너트 대부분은 소금에 절여져 있어서 나트륨 함량이 높습니다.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께는 이 점이 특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견과류를 안전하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 적정 섭취량과 타이밍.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정량입니다. 살이 찌지 않으면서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견과류의 권장 섭취량은 하루 약 30g입니다.
이는 호두 12쪽 6알, 땅콩 30알, 아몬드 25알, 잣 3큰스푼, 캐슈넛 20알, 피스타치오 20알 정도의 양에 해당됩니다. 하지만 시니어 분들께는 이보다 조금 적은 20-25g 정도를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나이가 들면서 기초 대사율이 떨어지고 소화 기능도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섭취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견과류는 아침 식사 후 2-3시간 뒤 또는 오후 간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저녁 늦은 시간에 드시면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2. 보관법과 유통기한. 견과류 보관법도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공기나 빛에 노출되면 쉽게 산패됩니다. 산패된 견과류를 드시면 위장 장애는 물론 유해한 과산화지질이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 올바른 보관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밀폐 용기에 담아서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개봉 후에는 3개월 이내에 드세요. 특히 여름철에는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견과류에서 쓴맛이 나거나 이상한 냄새가 날 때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3. 약물 상호작용 주의사항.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많은 시니어분들이 복용하고 계신 약물들과 견과류 사이에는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먼저 와파린 같은 혈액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는 견과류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잣과 피스타치오에는 비타민 K가 상당량 들어있어서 갑자기 많이 드시면 약물 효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 강하제를 드시는 분들은 견과류의 칼륨 함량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아몬드나 호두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것이 일부 혈압약의 효과를 증강시킬 수 있어서 혈압이 너무 떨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견과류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일반적으로는 당뇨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칼로리가 높아서 많이 드시면 혈당 관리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4. 알레르기 자가진단법. 견과류 알레르기는 나이가 들어서도 새롭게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알레르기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을까요? 새로운 견과류를 처음 드실 때는 아주 소량만 드시고 30분 정도 기다려 보세요. 입안이 따갑거나 목이 가렵거나 소화가 안 되는 느낌이 들면 즉시 중단하세요. 특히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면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호흡곤란, 심한 두드러기, 현기증, 구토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런 증상들은 아나필락시스의 전조 증상일 수 있거든요. 5. 견과류별 특별 주의사항. 각 견과류마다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호두의 경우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좋지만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 견과류입니다. 특히 껍질이 검게 변하거나 곰팡이 냄새가 나면 절대 드시지 마세요. 아플라톡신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거든요. 아몬드는 비교적 안전한 견과류지만 쓴아몬드에는 청산배당체가 들어있어서 위험합니다. 시중에서 파는 것은 대부분 단아몬드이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되 아몬드를 드셨을 때 쓴맛이 강하게 난다면 중단하세요. 땅콩은 엄밀히 말하면 견과류가 아니라 콩과 식물이지만 알레르기 위험성이 가장 높은 식품 중 하나입니다. 특히 땅콩 버터나 가공식품에는 첨가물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원래 땅콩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시니어분들께 특히 도움이 되는 견과류들을 과학적 근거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 호두, 뇌 건강의 챔피언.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것은 호두입니다. 호두는 brain food라고 불릴 정도로 뇌 건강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2020년 미국 UCLA 의과대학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하루에 호두 28g씩 2년간 섭취한 65세 이상 고령자들의 인지기능이 대조군보다 16% 향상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는 호두에 들어있는 DHA와 ALA 같은 오메가3 지방산 덕분입니다. 또한 호두에는 비타민 E와 폴리페놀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합니다. 이것이 알츠하이머 병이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권장량은 하루에 호두 4개에서 5쪽 정도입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 과다 섭취가 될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세요. 2. 아몬드, 심혈관 건강의 수호자. 두 번째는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 시니어분들의 심혈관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2019년 유럽심장학회에서 발표된 대규모 연구를 보면 하루에 아몬드 23알씩 6개월간 섭취한 60세 이상 참가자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LDL이 평균 12% 감소했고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8% 증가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견과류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노화 예방과 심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 특히 대부분의 견과류는 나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낮출 수 있는 좋은 지방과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 비타민 E를 함유하고 있다. 아몬드에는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마그네슘은 혈압 조절과 심장 리듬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니어 분들 중에 마그네슘 부족으로 부정맥이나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몬드가 이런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아몬드는 칼로리가 높으니까 하루에 15에서 20알 정도만 드세요. 3. 잣 면역력 강화의 보고. 세 번째는 우리나라 전통 견과류인 잣입니다. 잣은 시니어분들의 면역력 강화에 특히 도움이 됩니다. 잣에는 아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의 활성화에 꼭 필요한 미네랄인데 나이가 들면서 흡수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부족하기 쉽습니다. 2018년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면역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잣을 꾸준히 섭취한 70세 이상 고령자들의 면역 지표가 대조군보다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잣에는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분들은 근감소증 위험이 높은데 잣의 양질의 단백질이 이를 예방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잣은 하루에 한 큰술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4. 피스타치오 혈당 관리의 조력자. 네 번째는 피스타치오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당뇨가 있으신 시니어분들께 특히 추천하는 견과류입니다. 2017년 미국 당뇨병학회에서 발표된 연구를 보면 제2형 당뇨병이 있는 60세 이상 환자들이 피스타치오를 하루 28g씩 12주간 섭취한 결과 혈당 조절 지표인 당화혈색소 HbA1c가 0.4% 감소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피스타치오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단백질 함량도 높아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죠. 특히 피스타치오는 껍질을 까면서 먹게 되는데 이것이 자연스럽게 섭취량을 조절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많이 먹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 거죠. 하루에 피스타치오 15에서 20알 정도가 적당합니다. 5. 해바라기씨 혈관 건강의 지킴이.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것은 해바라기씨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견과류는 아니지만 영양학적으로 견과류와 비슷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해바라기씨에는 비타민 E가 매우 풍부합니다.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혈관벽을 보호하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2019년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순환기내과의 연구에 따르면 해바라기씨를 꾸준히 섭취한 65세 이상 고령자들의 혈관 탄력성이 대조군보다 23% 더 좋았다고 보고되었습니다. 또한 해바라기씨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시니어분들께 특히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해바라기씨 한 줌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견과류를 언제 먹는 것이 가장 좋나요? 가장 좋은 시간은 오전 10시에서 오후 3시 사이입니다.
이 시간대는 소화효소 분비가 활발하고 신진대사도 가장 좋은 시간이거든요. 특히 식사 이 시간 후에 드시면 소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영양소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저녁 7시 이후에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아서 늦은 시간에 드시면 소화 불량이나 속쓰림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견과류를 우유와 함께 먹어도 되나요? 일반적으로는 문제 없습니다. 오히려 우유의 칼슘과 견과류의 마그네슘이 함께 작용해서 뼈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우유 대신 두유나 아몬드 우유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견과류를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먹어도 효과가 같나요? 영양소 자체는 비슷하지만 흡수 속도가 달라집니다. 가루로 만들면 흡수가 빨라져서 혈당이 더 빨리 오를 수 있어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통견과류를 드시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또한 가루로 만들면 포만감이 적어져서 과다 섭취할 위험도 있습니다. 가능한 한 원래 형태로 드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견과류 알레르기가 갑자기 생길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면역체계의 변화로 인해 새로운 알레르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견과류를 드실 때는 항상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몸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혈압약을 먹는데 견과류를 함께 먹어도 되나요? 대부분의 경우 문제없지만 주치의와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칼륨 함량이 높은 견과류는 일부 혈압약의 효과를 증강시킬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시니어분들을 위한 견과류 건강 가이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피해야 할 견과류로는 브라질너트, 마카다미아너트, 그리고 염분이 많은 캐슈너트가 있습니다. 반면 호두, 아몬드, 잣, 피스타치오, 해바라기씨는 시니어 건강에 특히 도움이 되는 견과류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적정량을 지키는 것입니다. 하루 20에서 25g, 손바닥 반 정도의 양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약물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올바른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견과류는 분명히 건강에 도움이 되는 훌륭한 식품이지만 만능은 아닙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한 조언이 필요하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능한 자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만 개별적인 의료 상담은 반드시 전문의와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정보는 나누면 나눌수록 더 큰 가치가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니어를 위한 올바른 수분 섭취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물을 언제, 얼마나, 어떻게 마셔야 하는지, 그리고 시니어분들이 특히 주의해야 할 음료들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